내일 공사 들어가지.
예.
그 내일 들어갈 때 그 스타디오 그 거리는 재 맞나? 4m 레일도 있고 3m 레일도 있는데
네, 그거 4m 레일 들어가기로 했습니다.
4m 레일, 4m 레일 들어가면 그건 신경을 잘 써야 될 텐데 그건 뭐 잘 알고 있지?
네. 예. 예, 안 그래도 두 개씩 했는데 아버님이 두 개 약하다고 세 개 하라고 그래서 세 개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래, 아유, 다행이다. 그리고 그 자바라 그 옆에 움직일 때 딱딱 소리가 나는데 그 고무 옆에 고무막에도 하나 그거 만들어 가 댕기지?
예, 예. 예, 예, 갖고 갑니다.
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.
예, 알겠습니다.
그거 잘해야 돼.
예.
그게 제일 중요하고, 그 다음 내일 그 할 때, 어떨 때 보면은 그 좀 많이 왔을 때는 그 와샤, 그 우리가 와샤도 하나씩 넣어주면 좋겠는데, 그런 작업 하나.
네. 예, 다 작업하고요. 뭐, 수십 킬로가 매달려도 안전하게 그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
전산도 큰 거 쓰고.
예, 예. 13mm 앙카볼트로 해가지고 튼튼하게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뭐, 됐다. 하여튼 그 레일 공사 이거는 천장 위에 굴르는 거라 수입 레일 안 쓰고 국산 우리 레일로 맞춘 이유를 알지?
예.
수입 레일 이거는 첫째 움직이는데 그 브레이크 장치가 돼가지고 잘 안 움직여. 그리고 또 그거는 설치하기가 너무 복잡하고 힘들어. 위험도 하고. 그지? 그 우리 맞춤 이거는 설치하기가 굉장히 좋잖아.
네.
자네가 생각할 때는 어떻게 좋노?
예, 저희 국산 레일이 훨씬 낫죠. 견고하고. 예, 예, 예.
수입해보야 어떻더노? 수입해보야 어떻더노?
수입 레일은, <laughs> 아우, 좀 약하고 좀 불편하죠. 설치하기도 힘들고. 일단 첫째가 힘들고.
그렇지.
예. 그리고 3m라 짧고. 아니, 3m 이상 하려면 연장해야 되니까 좀 힘들죠.
그렇지. 스타디오 설치해 보면은 막 이 돔박스 이거 하나 달았을 때 하나 가지고 한 막 10m 정도 이래 촬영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싶은 그럴 때도 그 있지.
예. 네, 예, 그럴 때도 있죠. 네.
그럴 때는 그 소비자한테 그런 이야기 하나?
힘들죠.
연장해가 쓰자고 이야기 하나?
<laughs> 예, 다 하죠. 예, 다 합니다.
그 우리가 그렇게 해줘야 돼. 하여튼 사진관이 지금 돔박스 지금 목적이 뭐야?
예, 예.
저거는 진짜 누구나 찍어도 사진이 똑같아요. 그래서 저거는 안경 선사, 안경 반사 없고 최고 좋은 거 아니야.
네, 맞습니다.
제가 하여튼 앞으로 더 좀 신경 바짝 써서 한번 해보자.
알겠습니다.
어?